안녕하세요. 나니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쉿, 엄마에겐 비밀이야 라는 책을 소개할 거예요. 엄마 몰래 귀여운 햄스터를 키운다는 이야기입니다. 애완동물을 잘 키우려면 귀여워하고 사랑만 해주면 될까요? 가장 중요한 무엇이 필요한지 이 책을 읽으면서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우리 누나가 요즘 이상합니다. 매일매일 늦게 들어오고 엄마가 물어도 어디 갔다 왔는지 대답도 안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우리 집이 있는 15층에서 내립니다. 그런데 누나가 옥상 비상계단에서 내려오다가 나와 딱 마주칩니다. 어! 누나가 흠칫 놀라는 것 같습니다. 거기서 뭐해? 아, 아니야. 아무것도. 누난 이제 엄마한테 혼났다. 엄마 화났어. 왜? 비 오는데 말도 안 하고 집에 안 온다고. 엄마 화 많이 났어? 응. 내가 누나 찾으려고 한참 돌아다녔어. 어떡하지? 그런데 왜 옥상에서 내려와? 누나가 잠시 망설이더니 묻습니다. 너 비밀 지킬 수 있어? 무슨 비밀? 절대로 말하면 안 되는 비밀. 지킬 수 있느냐고. 나는 침을 꿀꺽 삼키고 고개를 끄덕입니다. 누나에겐 뭔가 대단한 비밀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그동안 나처럼 말썽꾸러기 같이 굴었나 봅니다. 누나는 내 손목을 잡더니 옥상으로 끌고 갑니다. 옥상 비상문은 경비 아저씨가 항상 잠가 놓는데 누나가 여러 번 힘주어 손잡이를 돌리자 비상문이 열립니다. 엄마가 여기 올라가지 말라고 했잖아. 쉿, 조용. 누나가 옥상으로 나가며 우산을 폅니다. 나도 따라서 우산을 폅니다. 우산 위로 떨어지는 빗소리가 톡톡톡 경쾌합니다. 누나가 옥상 구석으로 갑니다. 구석에 종이 상자가 보입니다. 상자는 신문지로 덮여 있고 그 위에 비닐이 다시 덮여 있습니다. 누나가 상자 앞에 쪼그리고 앉습니다. 나도 옆에 앉습니다. 누나, 이게 비밀이야?
그래. 뭔데? 비밀 꼭 지켜야 해. 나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누나가 비닐을 벗기고 신문지를 들어서 안을 보여줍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숙여 들여다봅니다. 엄마가 없어졌다고 찾던 하얀 수건이 보입니다. 작은 접시도 보입니다. 이것도 엄마가 찾던 것입니다. 그런데 수건 안에서 무언가 꿈틀, 꿈틀? 무엇일까요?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수건 안에서 뭔가 튀어나올 것만 같아 조금 뒤로 물러납니다. 누나 뭐야? 무서운 거 아니야? 누나가 웃습니다. <laughs> 그러더니 상자 속의 수건을 한쪽으로 치웁니다. 그 안에 동글동글하고 갈색빛이 나는 무언가가 웅크리고 있습니다. 누나가 손을 넣어 갈색빛이 나는 동그란 것을 집어서 손바닥 위에 올려놓습니다. 내 주먹보다 작은 햄스터입니다. 귀여운 얼굴에 예쁜 눈. 우와, 귀엽다. 내가 손가락을 내밀자 햄스터가 조그만 앞발로 꼭 잡습니다. 마치 귀여운 아기 같습니다. 예쁘다. 집에 데려가자. 뭐? 안 돼. 왜? 엄마가 동물 싫어하잖아. 저번에 우리 집에 동물은 절대 안 된다고 한 거 기억 안 나? 맞습니다. 엄마는 동물을 정말 싫어합니다. 강아지를 키우게 해달라고 아무리 졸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길 잃은 강아지를 집에 데려가서 키우게 해달라고 조르다가 우리도 같이 쫓겨날 뻔한 적도 있습니다. 엄마는 더럽고 냄새나는 동물을 집안에서 키우는 건 절대로 안 된답니다. 손이 많이 가는 나를 돌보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짧다나요? 나와 누나가 강아지 목욕시키고 똥 치우고 다 돌본다고 해도 엄마는 눈도 깜짝하지 않습니다. 누나, 그럼 어떻게 해? 뭘 어떻게 해? 여기서 우리가 키워야지. 여기서? 우리가? 그래, 이거 비밀이야. 알지? 응, 알았어. 얘 이름은 밤토리야. 밤송이 같이 생겨서 내가 지은 거야. 밤토리? 우와, 잘 어울린다. 그러고 보니 조그맣고 털이 반들반들한 것이 정말 밤톨같이 생겼습니다.
그날 이후 누나와 나는 엄청 바빠졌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엄마 눈치를 보며 교대로 옥상에 가서 밤토리를 돌봅니다. 며칠 전 할머니가 다녀가시며 주신 용돈을 합쳐 밤토리 사료를 샀습니다. 밤토리는 정말로 많이 먹습니다. 또 비 오던 날 다 젖어버린 종이 상자를 대신해서 누나와 나는 새로운 집도 만들었습니다. 버려진 장롱의 나무 서랍을 가져와서 지저분한 안을 깨끗이 닦다가 나무에 긁혀 피까지 났습니다. 그래도 누나와 나는 마주보고 웃습니다. 다른 때 같으면 아프다고 소리 지르고 약 바르고 밴드 붙이고 엄살을 부렸을 테지만요. 밤토리의 새 집에 톱밥을 깔아주고 사료와 물접시도 넣어줍니다. 이제 밤토리 집은 제법 멋져 보입니다. 어느덧 날이 어둑어둑해집니다. 밤토라, 우리 이제 가야 해. 잘 자. 누나와 나는 밤토리를 향해 몇 번이나 손을 흔들며 작별 인사를 하고 서둘러 옥상에서 내려옵니다. 학교가 끝나고 나는 집을 향해 뛰어갑니다. 누나가 일찍 오라고 했는데 무슨 일일까요? 밤토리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집에 들르면 엄마가 못 나가게 하니까 나는 한달음에 옥상으로 뛰어 올라갑니다. 누나는 아직 안 왔나 봅니다. 나는 상자에 다가가 밤토리를 두 손으로 감싸 안습니다. 밤토라, 잘 지냈어? 혼자 외롭지 않았어? 밤토리가 졸린 듯이 나를 바라봅니다. 민준아! 뒤에서 숨가쁘게 부르는 누나 목소리가 들립니다. 돌아보니 누나가 종이봉지를 들고 뛰어옵니다. 나는 밤토리를 손에 든 채 일어서서 누나를 반깁니다. 허겁지겁 달려온 누나는 땀을 뻘뻘 흘리며 종이봉지를 높이 들어 보입니다. <gasps> 이것 봐! 뭔데? 누나가 열어주는 종이봉지 속을 들여다보고 나는 기뻐서 소리 지릅니다. 밤토리보다 조금 더 작은 햄스터가 한 마리 들어있습니다. 누나가 햄스터를 조심스럽게 꺼내서 밤토리 집안에 내려놓습니다. 나도 밤토리를 집안에 내려놓습니다. 햄스터 두 마리가 낯을 가리는지 어색해합니다. 우리는 두 햄스터의 엉덩이를 살짝 밀어서 서로 가까이 가게 해줍니다. 두 마리가 서로 마주보며 인사를 하는 듯합니다.
밤토리가 외로운 것 같아서 친구 데려왔어. 얘 이름은 밤순이야. 어떻게 샀어? 어제 엄마하고 아빠한테 받은 용돈으로 샀어. 잘됐다. 이제 밤토리도 외롭지 않을 거야. 그래. 밤토리의 친구가 생겨 우리도 더욱 즐겁습니다. 누나, 우리 돈 많이 모아서 쳇바퀴 있는 집 사주자. 응, 이제 앞으로 군것질도 못하겠다. 괜찮아. 아빠, 엄마도 더 많이 해드리지 뭐. 누나와 나는 마주보고 씩 웃습니다. 누나와 나는 밤토리와 밤순이를 돌보느라 바쁩니다. 그래도 우리는 매일매일 즐겁습니다. 누나는 햄스터에 대해 열심히 검색하느라 컴퓨터 앞을 떠나지 않습니다. 아침에 학교 갈 준비를 하는데 누나가 현관에서 기다립니다. 늦었어. 너부터 먼저 가. 엄마가 야단해도 누나는 미적거리면서 그대로 있습니다. 나는 급하게 세수하느라 물만 묻힙니다. 엄마가 지켜보면서 눈을 흘깁니다. 그렇게 고양이 세수할래? 고양이 세수가 뭐야? 너처럼 코끝에 물만 묻히는 게 고양이 세수지. 고양이가 그래? 그럼 햄스터는? 햄스터? 엄마가 갑자기 무슨 소리냐는 듯이 쳐다봅니다. 누나가 다시 현관에서 나를 부릅니다. 야, 민준아, 빨리 나와. 학교 늦어. 응, 누나, 다 했어. 나는 가방을 들고 급하게 뛰어나갑니다. 너희들 요즘 정말 수상해. 왜 꼭 붙어서 다니려고 드는 거야? 언제는 남매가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면서요. 누나 말에도 엄마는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거두지 않습니다. 너희는 꼭 사고 칠 때만 친하잖아. 우와, 역시 엄마는 모르는 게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비밀을 다 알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과연 엄마는 이 비밀을 정말 모르고 계실까요? 밤토리와 밤순이는 또 새끼를 낳았을까요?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엄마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선생님의 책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